보이스의 마운드는 남자 오른 현재 스코어는 구 대 이가 이어지는 가운데 사 승 가 점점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옷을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아서 이게 제일 큰 가방이어가지고 여기다가 좀 담아보려고 하거든요.
김현태 스탠드입니다. 를 잡아내면서 원아웃이 되고 있습니다.
이런 자잘구리한 건 나중에 놓고 원래 여기다가 담아서 가려고 했는데 이게 훨씬 커가지고 여기다가
카발로스 이후 이 경기에 몰입해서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.
스킬이 좀 나왔을 때
넣으려고요.
네.
좀 열받아요.
아, 높게 들어 올렸습니다. 깊숙한 뜬공 이번에도 중견수
뜨고
투아웃이 됐습니다.
아, 확실히 많이 들어가 있네.
쓰리볼의 카운트가 되고 있습니다. 스티븐슨에게 스트레이트 볼넷. 이어지는 타자가 오늘 볼넷만 두 개가 있는 임상수 선수입니다.
빠르게 끝나지 않습니다. 김상수 선수.
네.
타서 투수 땅볼.
선수는 변화구나 스트라이크로 들어오고 쑥 들어지는 역할도 있거든요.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이제 충분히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
야! 이렇게 하고 가기 전에 패드랑 텀블러
투 앤 투에서 다시
절대 안 나옵니다.
정도만 챙기면 될 것 같아요.
다시 카운트고요.
삶에. 네. 이쁘기가 안 돼.
제가 좋아하는 향이에요.
요 벨로즈 하트 괄사입니다. 크기도 엄청 작거든요. 미니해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해서 오늘도 챙겨왔고요. 크림이나 오일 같은 거를 진짜 꼭 필수로 발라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저는 간단하게 턱이랑 목 주변으로 간편해서 이런 식으로 턱 올리는 용도로 사용을 하거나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그냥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기가 뭐 목이나 어깨가 결린다 잘 안 하는 편인데 이거는 가격도 별로 비싸지도 않고 저는 자기 전에 오 분 정도 아니면 아침에 한 오 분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하는 거여가지고 엄청 시원해요. 그리고.
한판 승부, 한판 승부. 승패와 흥망을 걸고 마지막으로 결행하는 단판 승부를 뜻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자, 그러면 첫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콩곤.